국산 레이저 무기 최신 정보. 최근 한국군이 독도에서 군사훈련을 대규모로 실시하자 한결같은 일본 정부는 당장 독도에서 군사훈련을 중지하라는 둥 헛소리를 해대며 대한민국의 심기를 건드렸는데요. 그런데 한국이 일본을 참교육하기 위하여 정말로 조용하고도 은밀하게 새로운 신무기를 개발하고 있는 게 밝혀졌습니다. 영상의 출처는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한국에서 개발한 차세대 레이저 기술을 독도를 지키는 데 사용한다면 국산 레이저 무기로 일본 전투기를 동시에 100대까지 순식간에 격추시키는 게 가능해집니다. 이것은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한국형 레이저 기술이 알려지자 세계 군사무기 언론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형 레이저 무기가 미래전에 있어 가장 중요한 무인기 전투의 향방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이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 기술을 사용하면 무인기 전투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첨단 무인 드론 기술을 가진 미국산 드론마저도 레이저 무기가 공격한다면 공중전에서 우세를 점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개발된 레이저 핵심 기술은 우리나라 국산 전투기 KF21 전투기에 접목시키면 엄청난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형 레이저 무기만 탑재한다면 말 그대로 중국산, 일본산 무인기를 우수수 떨어뜨려버리는 무인기 킬러로 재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군사 전문가들은 레이저 무기를 탑재한 KF21 전투기 한 대가 출격하는 것만으로도 40대 이상의 적군 무인기들을 격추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파일럿의 생명을 아끼면서 동시에 기체 성능을 집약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 미래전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바로 레이저 무기의 역할입니다. 이로 인해서 단숨에 미래전의 전투기 싸움에서 주도권을 한국이 가져오게 된 셈인데요. 국방과학연구소는 최근 최초로 파장제어빔 결합 기술을 통해 고품질 광섬유 레이저 발생 기술을 개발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SF 영화가 아닌 지금 당장이라도 대공무기체계의 실전 투입이 가능한 레이저 기술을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것인데요. 1kW급 레이저 모듈에 파장제어빔 결합 기술을 적용하여 5개의 광섬유 레이저를 하나로 통합하며 적전투기의 장갑을 뚫고 나가 순식간에 격추시키는 대공용 레이저를 현실로 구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수의 레이저 광선 굴절을 통해 최대한 다른 곳으로 에너지가 분산되는 것을 억제하여 강력한 빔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통제 시스템을 구축했다고 이해할 수 있는데요. 레이저 빔의 경우 다른 무기 체계에 비해 강력하면서도 동시에 소형이라 휴대성이 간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갑이 얇은 무인기들을 단숨에 무력화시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성비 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 압도적인 전쟁 수행 능력을 보여주는 무기가 되었으며 전 세계가 한국산 레이저 무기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미 세계에 퍼진 짝퉁 중국산 무인기들을 격추시키는데 이만한 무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정찰용으로 사용되는 중국산 무인기를 격추하는데 놀라운 가성비를 보인다고 합니다. 일일이 미사일이나 포탄을 사용할 필요도 없이 간단하게 레이저 무기를 작동하는 순간 고출력 에너지를 무인기에서는 감지하지도 못한 채 추락해버리고 맙니다. 이 덕분에 들키지 않고 효율적인 방어가 가능한 것이죠. SF 영화의 내용이 아닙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번 기술 발표 이전에도 실전에 투입할 레이저 병기를 실험 테스트한 적이 있는데요. 작년 9월 충남 태안에 있는 안흥시험장에서 한국형 레이저 무기가 테스트되었습니다. 킬로와트급 레이저 빔이 초장거리에 있는 철판 표적을 단숨에 구멍내며 뚫은 것인데요. 시연에 사용되었던 재질은 중국산 무인기보다 더욱 단단한 북한 노동 미사일이나 유인 전투기와 비슷한 재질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레이저 무기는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데요. 러시아에서 공개된 극초음속 미사일이 마하 8이라는 속도를 자랑했습니다. 이 속도는 초당 2500m로 엄청나게 빠른 편이지만 레이저는 초당 3만 킬로미터를 날아가기에 아무리 재래식 무기가 빨라진다 하더라도 레이저로 금방 격추가 가능합니다. 방어형 무기로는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와중에 우리나라의 레이저 개발 소식을 접한 중국은 한국형 레이저에 대한 군사무기 칼럼을 게재하였습니다. 대고구려제국 TV. 한국 레이저 무기 개발 기술 격차는 존재하지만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제목의 이 칼럼을 요약하여 말한다면 사실 지금의 레이저 무기 기술은 각국이 이제 막 개발을 시작한 단계이고 마지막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두고 봐야 한다며 한국은 수많은 신흥 레이저 무기 개발국 중 성과로 따지면 남부럽지 않은 수준 위라고 전하면서 매우 경계하는 눈치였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경계하는 이유는 단연 레이저의 위력뿐만 아니라 경제성에서도 우수함을 보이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가 개발한 레이저 무기의 비용은 1초 쏘는데 1달러 이하로 약 1200원 선입니다. 가성비 면에서 따지면 한국산 레이저 무기를 따라할 수 있는 무기가 전 세계를 찾아봐도 없다는 뜻이 되죠. 반면 무인기를 격추하는 데 필요한 중고도 미사일은 한 발당 21억 원인 것을 감안하면 놀라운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발표된 한국의 레이저 기술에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미국에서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기 사업을 확대해 비즈니스적으로 이득을 보려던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의 기술적 발전이 예상보다 빠르자 한국의 레이저 기술을 수출하기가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미 한국은 레이저 기술을 보유했기에 미국산 레이저 수입이 필요 없어진 것이죠. 하지만 이번 기술 발표로 인해 한국의 레이저 기술이 미국도 인정하게 만드는 수준이면서 중국산 무인무기 체계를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국제사회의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레이저 무기 기술은 우리나라가 주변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빈약하다고 평가되는 공군과 해군의 방공 전력을 엄청나게 증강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레이저 무기는 직선성을 지녔기 때문에 산지에서보다 공중이나 바다 위에서 그 위력이 배가 됩니다. 고구려 채널. 이 말은 레이저 기술이 지상에서 무기 격추에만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레이저 무기의 휴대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공중 미사일 체계로 불리며 현재 한국이 개발한 KF21 보라매 전투기에도 레이저 무기가 장착이 가능한데요. 기존 재래식 무기와 더불어 레이저 무기까지 보라매가 장착한다면 비용 문제로 5세대 전투기들이 빠르게 퇴역하는 시점에 현존하는 4세대 전투기와 4.5세대 전투기들과의 전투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공중 전투와 해상 전투에서의 양상을 바꿀 수 있는 기술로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더욱 자랑스러운 점은 순수 한국 기술로 개발된 것이기에 외국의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점인데요. 해외에서도 한국의 기술에 감탄해 레이저 관련 기술을 묻고 있는 중이라 하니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 발전은 그 끝을 모르는데요. 세계에서 부러워하는 첨단 기술을 한국이 지속적으로 개발하기 바라며 주변국들의 위협에도 당당히 대처할 수 있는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의 출처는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